음. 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아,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이 풀무원 시리즈의 마지막 백면, 백면 비빔면. 자, 맛있게 한번 끓여서 먹어볼게요. 자, 백면 비빔면. 아, 야, 얘는 일단 뜯어, 일단 뜯어, 일단, 네, 일단 뜯어야 돼. 일단, 자, 뜯어볼게요. 뜯게 되면, 자, 면이, 자, 아이고. 자, 면이 동그란 면인데 얘는 색깔이 조금 이제는 거무스름해요. 기존에 홍면 정면의 면하고 틀려요. 색깔이 좀, 어, 전에는 누, 누리끼리 했는데 얘는, 예? 거무스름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액상스프, 매, 매실간장 액상스프, 그 다음에 김고명 깨스프 해가지고 건더기스프 이렇게, 아, 후청스프 해서 나와요. 자, 아이고야. 자, 쿵당 넣어서 얘는 사 분간 끓이래요. 사 분간. 그러니까 한 삼 분, 한 삼십 초, 삼 분 끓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끓는 동안에 그러면 무엇을 하냐? 영양정보. 영양정보 바로 들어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양정보. 어, 총 내용량이 백십일 그램, 어, 삼백팔십 칼로리예요. 아, 칼로리 상당히 낮아요. 자, 나트륨 육백팔십 밀리그램, 홀. 탄수화물 칠십오 그램, 식이섬유 삼 그램, 당류 칠 그램, 지방 육 그램, 트랜스지방 빵, 포화지방 일 그램, 콜레스테롤 빵, 단백질 팔 그램, 비타민A 빵, 비타민C 사 밀리그램, 칼륨, 아, 칼슘 이십육 밀리그램, 철분 일 점 사 밀리그램. 와, 일단 영양 정보를 봐도 제가 전에 그 삼양의 뭐지? 마, 맛있는 비건 라면 잽이 안 돼요. 네? 나중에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야, 진짜 뭐, 이, 이, 차라리 이게 비건 라면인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예. 자, 얘는, 얘는 삼십 초가 다 늘었으니까 삼 분 삼십 초 정도로 끓여가지고, 꺼떡꺼떡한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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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런 돌, 돌발 상황. 엄마, 엄마, 왜 이래, 왜? 오.
아, 조심해야겠다. 세팅이, 이야, 쏟을 뻔했습니다. 이야, 이거 왜 이러지? 바꿔야겠나? 이, 너무 작나?
냄비를 좀 큰 걸로.
아, 냄비를 큰 거로 바꿔야겠다. 아, 최 냄비인데. 아, 이거 참. 자, 볶음 참깨 김고명. 이야, 이 참. 맛있게 끓여서. 얘는, 어, 그, 그니까, 풀무원의 홍정백 시리즈 중에서 이 백면은 전에는 그, 뭐야, 시원한 조개, 뭐냐, 조개 무슨 면이었지? 조개, 무슨 해물 조개면인가 그래요. 근데 얘는, 얘는 매실간장 비빔면이에요. 그게 틀려요. 담백한, 아니다. 담백한 조개 무슨, 아, 조개곰탕면. 예? 전에는, 전에 백 비빔, 아, 백, 백면은 조개곰탕면인데 얘는 비빔면이라서 매실간장 비빔면이에요. 진짜, 음, 맛있을 것 같아. 그냥 기대가 됩니다. 얘도. 아, 이 홍정백 시리즈의 마지막, 와, 과연 어떤 맛을 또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불을 살짝 줄여보자, 일단. 자, 딱 대충 봤을 때, 어, 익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 한번. 음, 좋아. Very good. 예? 자, 그러면 이제 헹구도록 할게요. 아, 야, 이제, 자, 요렇게 면을 깨끗이, 예? 깨끗이 헹궜습니다. 시원하게. 자, 그러면 스프를 넣어서 이제 하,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기대가 됩니다. 액상 스프를 넣는데 매실간장 비빔면이에요. 오, 그냥 간장인데? 그냥 간장 같아. 오, 올. 일단, 아니, 아니다. 예. 자, 간장 소스가 있는데 액상 스프가 그냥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맛이. 어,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간장이에요, 간장. 자, 그 다음에 조미스프 해서 참깨하고 깨, 깨소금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넣어서 비벼서 먹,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와, 한번 비벼서. 음. 자, 얘는 그래도 <laughs> 네? 이 조미스프가 들었긴 들었어요. 얘는 스프가 두 개예요. 야. 자, 이 잘 비비게 되면요, 비, 비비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아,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줄까요? 어우, 매실간장 비빔면. 이야, 상당히 맛이 어, 궁금한데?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어, 좋다. 아, 좋아. 음, 아, 음, 그냥 맛이 필요 없다. 음, 반반 불가요, 그냥. 그냥 드세요. 예. 집에서 간장 넣고 참기름 넣고, 예? 국수 비벼 먹는 거 있죠? 비빔국수, 간장 비빔국수. 야, 그 맛이에요, 그냥. 야, 야, 이 간장하고 안에 있는 그 참기름, 기름 맛 있죠? 야, 배합을 너무 잘한 것 같아. 와. 아, 진짜 풀무원 얘네들 진짜 이번에 비빔면 너무 잘 만들었어. 참. 아니, 이게 좀 맛이 없거나 그러거나 그런 맛이 없으면 표정이 달라, 얼굴 표정이 달라지잖아요. 뭐 얘는 뭐, 뭐라고 뭐 할 게 없어, 나쁘게 뭐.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아니, 이건 진짜, 와, 이거, 와.
뭐, 다 뭐, 다 회사에서 뭐 사활을 걸고 뭐, 야, 쟤네를 따라잡기 위해서 쟤네를 이제 가고 작정하고 만든 뭐 라면 그러는데, 땡, 다 때려쳐. 예, 진짜. 그냥 홍정백면, 비빔면, 홍비빔면, 정비빔면, 백비빔면 먹으면 끝나요. 게임 아웃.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 와, 게임 오버다, 게임 오버. 정말 이 비빔면 본연의 그 순수한 그 맛을 그대로 너무 잘 살렸어. 와, 뭐 도저히 뭐 말 필요, 말 필요 없는 그냥 드셔보시면 안다니까요, 이거는 진짜. 야, 대박이다. 음. 야, 대박. 아, 라스트 먹고 얘기해야겠다, 이거 진짜. 라스트, 라스트입니다. 음. 아, 세상에. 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지? 어, 정말 끝내준데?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야, 풀무원의 홍정 백면, 비빔면의 비빔면 시리즈 셋 다 지금 다 먹어본 거예요. 이 마지막이에요, 백면. 자, 매실간장 비빔면. 어, 가격은 똑같아. 가격은 똑같아. 홍면, 정면, 백면, 비빔면 가격은 다 똑같아요. 근데 각각 틀려요. 특색이 있어. 일단은 뭐 영양정보 보시면 영양정보를 보셔, 보시다시피 홍면, 정면, 백면 다 틀려요. 영양정보도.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진짜 그냥 간장 비빔면 집에서 해먹는 간장 넣고 참기름 넣고 면 국수, 국수 말아서, 그러니까 국수 면보다는 얘가 훨씬 좋아요. 비벼서 먹는데 야, 조합을 너무 잘 만들었어. 뭐 뭐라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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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뭐 얘기할 게 없는데? 그냥 게임 아웃인데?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다음에도 신제품 나오면 바로바로 제가 먹어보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부남이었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